오늘은 아빠가 8명 있는 지아네 집에 찾아왔어. 아빠가 많은 지아는 여태까지 자기가 하고 싶은 건 모두 다 하고 살아왔대. 하지만 아빠가 많아서 엄마와 방을 따로 써야 한다는 것에 불만을 품고 있던 지아는 결국 첫 번째 아빠와 싸우고 말았대. 자식에게는 부모 없다고 지아의 첫 번째 아빠는 지금 지아의 방을 아빠들이 쓰기로 결정 내렸대. 자, 그럼 이 평평이 형이 도와줄게. 먼저 옷장을 만들고 아빠들의 옷들을 보관해 줄 거야. 옷들이 많다 보니까 큰 옷장인데도 불구하고 옷장이 꽉 차버렸네. 서랍도 만들어서 아빠들의 속옷들을 담아주자. 발가락 양말들도 수납해줄게. 다 담았으면 지아가 저 8명 중에 진짜 아빠를 찾을 수 있도록 거울도 달아줄게. 다음으로 천장을 살짝 높이고 위엔 쓰지 않는 겨울용 침구류들을 보관해주자. 흰색 커튼도 달아서 아빠들의 프라이버시도 지켜주고, 세 번째 아빠가 일하는 공사장에서 뿌려온 철근으로 프레임도 만들어줄게. 그리고 일곱 번째 아빠가 당첨된 로또로 구매한 확장 앙카를 사용해서 벽을 단단하게 고정시켜주자. 프레임은 나무로 싹 덮어주고 남는 나무로 옆에 책상을 놓아줄게. 여기선 두 번째 아빠가 재택근무를 할 거야. 그러니 사무용품들도 놓아주자. 야, 강지야, 아빠 컴퓨터 이상한 거 보면 안 돼. 안 된다니까. 말 안 듣는 지아는 한강으로 내다 던져주고 옆에 큰 책장을 만들어서 배치해줄게. 책장 안엔 여덟 번째 오타쿠 아빠의 만화책과 피규어를 넣어줄 거야. 다 넣었으면 문도 만들어주고 뒤로 돌아서 침대 밑에 공간에도 문을 만들어주자. 안에도 책상을 두고 다 수납 못한 피규어들을 놓아줄게. 게임 스트리머인 네 번째 아빠를 위해서 게임용 컴퓨터도 설치해주면 아빠들을 위한 완벽한 방 완성.